거기서 자, 핸들 자체를 크로스 갈 때 오른쪽 핸들 살짝 더 낮춰주셔도 돼요.
이게 들어가는 부분만 들어가지고 쭉 안
비스듬히. 이게 핸들 자체가 올라가면 그만큼 팔도 올라가고 어깨도 올라가기 때문에 반대로 오른쪽 어깨를 좀 내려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어깨는 내리는데 핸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팔이 안 떨어지잖아. 핸들도 같이 살짝 내려도 상관없어요. 괜찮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 어, 오른쪽에서 핸들 주실 때 팔 말고 골반 밀었다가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. 조금 빠른 리듬감으로 동작이 조금 더 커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살짝 이 정도잖아. 그 움직임이 조금만 더 커지면 좋을 것 같아요. 크로스도 그렇게 천천히 시작해서 양팔에 풀 구간에서 최대한 내가 양팔에 텐션이 같이 걸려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배가 당겨진다는 느낌을 받으시면 좋아요. 그거를 이제 커팅 구간에서 오픈 때처럼 뭔가 앞에서 훅 잡아당기는 느낌이 있잖아. 그거를 크로스에서도 받으시려면은 핸들 내려주시고 양팔을 같이 힘을 빼주시면서 등으로 기댄다는 느낌을 받으셔요. 등으로 기대고 마찬가지로 내가 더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제자리에서 배만 쭉 올려주면서 기대주면 알아서 배가 끌어주면서 속도를 높여줄 거예요. 항상 배가 나를 끌어준다는 느낌을 받게끔.